이스라엘 들으라 생명의 말씀 야훼님은 우리의 주님.
참예수님 안녕하세요. 오늘 성경 맛들이기 시편 20장부터 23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20장 지휘자에게 시편 다윗. 환난의 날에 주님께서 당신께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느님 이름이 당신을 보호하시기를 빕니다. 성소에서 당신께 도움을 보내시고 시온에서 당신을 받쳐주시며 당신의 모든 제물을 기억하시고 당신의 번제를 즐겨이 받으시기를 빕니다. 당신 마음이 바라는 대로 당신께 베푸시고 당신의 모든 소망을 채워주시기를 빕니다. 우리가 당신 구원에 환호하며 우리 하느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높이 들리니 주님께서 당신 소원을 모두 채워주시기를 빕니다. 나는 이제 안다네. 주님께서 당신의 기름 부음 받은 이에게 구원을 베푸심을, 그분께서 당신의 거룩한 하늘에서 당신 오른손의 구원 위협으로 그에게 응답하시리라. 이들은 병거를, 저들은 기마를 믿지만 우리는 우리 하느님이신 주님의 이름을 부르네. 그들은 넘어지고 쓰러지지만 우리는 일어나 굳건히 서 있으리라. 주님, 임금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저희가 부르짖는 날 저희에게 응답하소서. 21장 지휘자에게 시편 다윗. 주님, 임금이 당신의 힘으로 기뻐합니다. 당신의 구원으로 그가 얼마나 크게 즐거워합니까? 당신께서는 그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그 입술의 소망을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그를 은혜로운 복으로 맞으시고 그의 머리에 순금의 왕관을 씌우셨습니다. 그가 당신께 생명을 빌었더니 영영세세의 긴긴 날을 그에게 베푸셨습니다. 당신의 구원으로 그 영광이 크며 당신께서 그에게 존귀와 영화를 내리십니다. 그를 영원한 복으로 만드시고 당신 앞에서 기쁨으로 흥겹게 하십니다. 임금이 주님을 신뢰하니 지극히 높으신 분의 자애 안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당신 손이 원수들을 모두 찾아내시리이다. 당신 오른손이 적들을 찾아내시리이다. 당신 얼굴이 드러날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불가마처럼 만드시리이다. 그들을 당신 분노로 없애고 불이 그들을 삼켜버리게 하시리이다. 당신께서 그들의 자손을 땅에서 그들의 후손을 사람들 사이에서 멸망하시리이다. 그들이 당신께 불행을 쏟으려 할지라도 흉계를 꾸밀지라도 그들은 성사시키지 못하리이다. 당신께서 그들을 도망치게 하시고 당신 활로 그들의 얼굴을 겨누시겠기 때문입니다. 주님, 당신의 힘을 떨치며 일어나소서. 저희가 당신의 권능을 노래하며 찬미하오리이다. 22장. 지휘자에게 새벽 암사슴 가락으로. 시편 다윗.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소리쳐 부르건만 구원은 멀리 있습니다. 저의 하느님, 온종일 외치건만 당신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니 저는 밤에도 잠자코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찬양 위에 좌정하신 분, 저희 선조들은 당신을 신뢰하였습니다. 신뢰하였기에 당신께서 그들을 구하셨습니다. 당신께 부르짖어 구원을 받고 당신을 신뢰하여 부끄러운 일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저는 인간이 아닌 구더기, 사람들의 우쇳거리, 백성의 조롱거리, 저를 보는 자마다 저를 비웃고 입술을 비축거리며 머리를 흔들어댑니다. 주님께 맡겼으니 그분께서 그자를 구하시겠지. 그분 마음에 드니 그분께서 구해내시겠지. 그러나 당신은 저를 어머니 뱃속에서 이끌어내신 분, 어머니 젖가슴에 저를 평화로이 안겨주신 분, 저는 모태에서부터 당신께 맡겨졌고 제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당신은 저의 하느님이십니다. 제게서 멀리 계시지 마소서. 환난이 다가오는데 도와줄 이 없습니다. 수많은 숫소들이 저를 에워싸고 바산의 황소들이 저를 둘러싸 약탈하고 포효하는 사자처럼 저를 향하여 입을 벌립니다. 저는 물처럼 엎질러지고 제 뼈는 다 어그러졌으며 제 마음은 밀초같이 되어 속에서 녹아내립니다. 저의 힘은 옹기 조각처럼 마르고 저의 혀는 입속에 들러붙었습니다. 당신께서 저를 죽음의 흙에 앉히셨습니다. 개들이 저를 에워싸고 악당의 무리가 저를 둘러싸 제 손과 발을 묶었습니다. 제 뼈는 낱낱이 셀 수 있게 되었는데 그들은 저를 보며 좋아라 합니다. 제 옷을 저희끼리 나누어 가지고 제 속옷을 놓고서는 제비를 뽑습니다. 그러나 주님, 당신께서는 멀리 계시지 마소서. 저의 힘이시여 어서 저를 도우소서. 저의 생명을 칼에서 저의 목숨을 개들의 발에서 구하소서. 사자의 입에서 들소들의 뿔에서 저를 살려내소서. 당신께서는 저에게 대답해 주셨습니다. 저는 당신 이름을 제 형제들에게 전하고 모임 한가운데서 당신을 찬양하오리이다. 주님을 경외하는 이들아, 주님을 찬양하여라. 야곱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께 영광 드려라. 이스라엘의 모든 후손들아, 주님을 두려워하여라. 그분께서는 가련한 이의 가엾음을 업신여기지도 싫어하지도 않으시고 그에게서 당신 얼굴을 감추지도 않으시며 그가 당신께 도움 청할 때 들어주신다. 큰 모임에서 드리는 나의 찬양도 그분께서 오는 것이니 그분을 경외하는 이들 앞에서 나의 서원을 채우리라. 가난한 이들은 배불리 먹고 그분을 찾는 이들은 주님을 찬양하리라. 너희 마음 길이 살리라. 세상 끝이 모두 생각을 돌이켜 주님께 돌아오고 민족들의 모든 가문이 그분 앞에 경배하리니 주님께 왕권이 있고 민족들의 지배자시기 때문이다. 세상의 모든 권세가들이 오직 그분께 경배하고 흙으로 내려가는 모든 이들이 그분 앞에 무릎을 꿇으리라.
내 영혼은 그분을 위하여 살고 후손은 그분을 섬기리라. 장차 올 세대에게 주님의 이야기가 전해져 그들은 태어날 백성에게 그분의 의로움을 알리리니 주님께서 이를 행하셨기 때문이다. 23장 시편 다윗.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를 돋우어 주시고 바른 길로 나를 끌어주시니 당신의 이름 때문이어라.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가 저에게 위안을 줍니다. 당신께서 저의 원수들 앞에서 저에게 상을 차려주시고 제 머리에 향유를 발라주시니 저의 술잔도 가득합니다. 저의 한평생 모든 날에 호의와 자애만이 저를 따르리니 저는 일생토록 주님의 집에 사오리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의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참 예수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20장에서 23장까지 이 네 편의 시를 이렇게 읽어봤는데요. 굉장히 유명한 시 두 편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22장, 23장이 그것인데요. 일단 20장, 21장을 보면 여러분들 이제 읽어보시면 이게 어떤 시겠구나, 뭐 이런 게 좀 감이 오십니까? 이제 20장 같은 경우에 20장, 21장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군왕 시편, 탄원 시편, 20장이 탄원 시편이라 할 수 있고, 그리고 21장은 <clears throat> 이제 군왕 시편이라고 이제 구분할 수 있겠지요. 그래서 네, 그리고 22장 이제 우리가 유명하게 볼 수 있는 건 23장은 여러분들 딱 보시자마자 아, 이 시편 하고 하죠. 이게 성가로도 굉장히 많이 불리우고 가톨릭 성가에도 이 시편을 가지고 있는 노래가 한 4곡 정도, 4곡, 5곡 정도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위령성가로 우리가 이제 장례미사나 또 우리 연도 가서 이 노래 많이 부르게 되지요. 그것은 이 시편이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는 위로가 크기 때문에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 23편장 있고 또 22장은 딱 첫 번째 그 시작하면서부터 여러분 지금 우리가 또 이제 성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뱉으셨던 그 마지막 말씀, 바로 이 시편을 말씀이죠. 저의 하느님, 저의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아, 그죠? 근데 이 시편은 우리가 후 뒤에 읽게 될 예언서 중에 이사야 예언서에 비슷한 내용이 담겨 있어요. 이사야 예언서를 이제 나중에 또 살펴보겠지만 이사야 예언자가 고통받는 고난받는 주님의 종이라는 이제 그 노래들, 예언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네 번, 그 이제 그걸 하나 한 권에 한 권 다른, 이 설명을 지금 하는데 아무튼 오늘 제 그 이름만 이게 고통받는 주님의 종의 네 번째 책, 네 번째 나오는 그 예언의 이야기, 예언과 굉장히 많이 닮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 22장과 이사야 예언서 그 둘을 이제 예수님의 수난과 연결지어서 많이 이야기하지요. 근데 놀라운 점은 뭐냐면, 자, 우리가 예수님께서 또 마지막 그 뱉으신 말을 이제 복음에서 들을 때 느낌이 어떠셨어요? 뭔가 이 좌절과 막 이런 것들이 느껴지시죠? 그런데 아, 예수님이 마지막엔 하나님께 정말 실망을 하신 건가? 정말 버림받았다 생각하셨을까? 이런 의문 혹시 품은 적 없으신가요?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시편 22편을, 22장을 이제 알고 있고, 시편 22장을 이렇게 쫙 알게, 예, 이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예수님의 그 외침이 단지 절망의 외침이 아님을 우리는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놀라운 건 22장이 굉장히 긴 시인데요. 두 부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정말 길게 이제 2절이죠. 2절부터 23절까지는 정말 그 고통과 절망의 신음, 비통함, 그 탄원의 그 마음이 확 담겨 있습니다. 아주 절절해요. 절절해. 응? 하나님께서 버림받았다는 그런 어떤 느낌들, 그것들이 절절합니다. 그런데 24절부터 내용이 완전히 샥 바뀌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응? 주님을 두려워하라고 하는 찬양시로 확 바뀝니다. 하일러라는 이제 신학자는 이제 이 시편에서 이런 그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 시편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사람이 기도할 때 그냥 하나님께 막 탄원을 하고 투정을 부리고 하더라도 그렇게 막 탄원을 하더라도 중간에 이 감정이나 이 마음이 이렇게 변한다는 거예요. 그게 기도가 가진 힘이라고 설명을 하는데, 그러니까 뭐냐면 하느님께 불평을 터뜨리고 도와달라 살려달라 외치고 하는 과정에서도 그것이 이제 하느님을 향한 것이고 하느님과의 관계를 끌어주기에 우리의 영적인 그 뭐랄까 성장을 이렇게 순간 이렇게 불러일으켜서 그 감정이 치유가 되고 결국에는 하느님께 찬미를 드리고 감사하는 그 마음으로 이렇게 바뀌어진다는 거죠. 그 기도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힘이라는 게 있다는 겁니다. 그게 이 시편에서는 그냥 그렇게 그대로 드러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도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하지 마시고 기도는 하면 됩니다. 하느님께 뭐라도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기도한다는 건 무언가를 한다는 게 한다. 그러니까 하느님과 계속 관계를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느님께 막 투정 부리고 정말 이게 기도가 뭐 안 되네 뭐 이럴 때는 하느님께 왜 저렇게 힘들게 하세요? <laughs> 라고 투정도 부리고, 이렇게 시편에 탄원시가 더 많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느님께 좀 살려달라고 하다 보면 그렇게 하느님과 관계 맺는 것, 기도하는 것 자체가 우리를 치유해주고 뭔가 우리를 상처를 보듬어주고 또 그 해결점으로 이끌어주는 힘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제 23장을 딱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주시는 위로를 딱 이제 23장 같은 시편을 이제 이 시편의 형식장으로 구분했을 때 신뢰 시편이라고 부를 수 있는데, 이 23장이 이 시편 중에서 가장 신뢰 시편 중에서 가장 딱 대표적인 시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천주교 신자들뿐만 아니라 그리스도교 신자들 모두가 다 이 구절은 알 거예요. 주님은 나의 목자, 혹은 이제 주님, 여기에는 이제 야훼, 그 하느님의 이름 네 글자가 쓰여져 있는 거죠. 야훼는 나의 목자. 근데 이제 우리 이제 야훼라고 이 하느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않는 유대인들의 전통을 이제 또 따라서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아쉬울 것 없어라. 이제 지금 이렇게 번역을 하죠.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위로, 이런 것이 이런 어떨까 뭘까요? 근데 이 시편 23장에서 드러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의 근본적인 이유가 드러납니다. 그러니까 좋은 곳, 좋은 땅, 나에게 부족함 없는 그런 조건들, 이것이 나에게 평화이고 위로를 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표면적으로는 그런 것들이 나를 이렇게 편안하게 하는 듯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이제 4절에서 나오지요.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시편을 노래한 이 시편을 노래한 사람은 정말 이렇게 앞에 행복하고 이렇게 목가적이고 편안한 분위기를 펼쳐줬어요. 그런데 자기 마음은 어두움 속에 있는 거예요. 재앙. 근데 그런 상황에서도 그런 어둠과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는 이유는 하느님께서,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
우리가 믿는 하느님은 임마누엘 하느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것. 그래서 기도한다는 건 그 함께 계시는 그분을 체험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로 인해서 우리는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놀랍죠? 여러분, 기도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 어려워요? 못하겠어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느님께 막 말 걸면 됩니다. 아니, 할 말이 없으면 그냥 가만히 있으셔도 돼요. 네, 하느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끼는 시간, 그것을 갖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 오늘은 마무리하면서 이 23장 이 노래 성가를 두 곡을 준비했어요. 하나는 여러분들 아주 익숙한 가톨릭 성가 54장 주님은 나의 목자 이렇게 들을 거고요. 그 뒤이어서 우리 존 형제님, 우리 이제 익숙해지셨죠, 여러분도? 존 형제님이 또 부른 다른 버전의 성가 주님은 나의 목자 또 다른 버전 성가 이렇게 두 곡을 연달아서 들어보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댓글로 여러분들 오늘 하루를 새길 시편 구절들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는 아무것도 아쉽지 않네. 푸른 풀밭 시냇가에 쉬게 하사 나의 심신을 새롭게 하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마른 지름 길로 인도하시고 죽음의 골짜기를 건너해도 주님 계시니 두렵지 않네. 주님은 나의 목자시니 나의 평생 축복하시고 선하심과 자비하심 은총으로 주님 품에서 살으오리라.
주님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파란 풀밭에 이 몸 뉘어 주시고 물가로 나를 끌어주시네. 내 영혼 싱싱하게 생기 돋아 곧 자라나고 주님 영광 위에 친히 지름길로 나를 인도하네. 죽음의 그늘진 골짜기 간다 해도 당신 함께 계셔 무서울 것 없나니. 주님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파란 풀밭에 이 몸 뉘어 주시고 물가로 나를 끌어주시네. 원수들 보는 앞에 친히 상을 차려주시고 향기름 발라주시니 내 술잔 넘치도록 가득해. 파란 풀밭에 나를 이 몸 뉘어주시고 물가로 나를 이끌어 주시네. 주님 나의 목자 아쉬울 것 없노라. 파란 풀밭에 이 몸 뉘어 주시고.